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사월 마지막 수요 아, 성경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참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고 있습니다. 아, 창세기도 이제 <laughs> 일 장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삼십 장의 말씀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여름이 지나면 아, 창세기 오십 장의 내용을 전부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아, 여러분과 함께 읽고 또 은혜를 나누리라 좀 봅니다. 저도 이번 성경 공부를 통해서 창세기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개인적인 큰 발견이 있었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아주 귀한 은혜를 제 스스로가 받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이제 삼십 장의 말씀을 보다가 이제 마쳤는데요. <clears throat> 라헬이 아, 이제 야곱의 아이를 갖지 못하게 되자 아, 결국 언니 레아를 굉장히 시기하, 시기하던 중에 결국 어떤 결정을 합니까? 자기 여종 빌하를 통해서 남편의 아이를 이제 가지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빌하를 아, 야곱에게 주어서 아, 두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래서 단하고 납달리라는 두 아들을 태어났는데, 단이라는 이름은 내 억울함을 풀어주셨다라는 이름에 대해서 단이라고, 그리고 납달리라는 이름은 언니와 경쟁에서 내가 크게 이겼다고 해서 납달리라는 이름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라헬의 마음이, 심정이 <laughs> 어떠했는지를 아, 그 여종 빌하가 낳은 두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여실히 우리가 보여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래도 라헬이 직접 자기가 자기 몸으로 자기 배에서 난 아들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늘 괴로웠던 겁니다. 그래서 늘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 언니 레아가 이제, 이제 자기도 이제 자기 여종 실바를 통해서 아, 두 명의 아들을 더 얻게 되죠. 아, 갓, 복되도다라는 이름을 뜻해서, 그리고 또 아, 아셀이라는 아들을 낳고 기쁜 자다라는 그런 아들을 낳게 되죠. 그리고 이제 레아는 아이, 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레아의 태를 다시 열어서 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더해주죠. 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그래서 아, 다섯 번째 아들 잇사갈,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섯째 아들 스불론을 낳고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라는 그런 아들 이름을 짓게 되죠. 그리고 딸 디나라는 아, 또 딸도 낳고요. 자, 그러니 라헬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정말 <laughs> 가뜩이나 막 언니를 시기하던 차에 이제는 시기하다 못해 부끄러워졌어요.
언니는 저렇게 아들을 많고 많이 낳고 딸도 낳고 여종을 통해서 또 두 명의 아들을 낳고, 자기는 고작 자기 여종 빌하를 통해서 두 명의 아들을 낳는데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아니니까 이게 너무 창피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할 정도로 막 창피할 정도로 이제 그렇게 마음이 고통스러웠고 아팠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결국 이제 라헬에게 아이가 생기죠. 사 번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시고 그의 소원을 들어, 들으셔서 주신 아들의 이름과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예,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셔서 알겠지만은 <clears throat> 어, 아들 이름이 요셉이죠. 요셉을 드디어 낳습니다. 요셉의 이름이 뜻이 뭐냐면은 이제 더함, 한 아들을 하나 좀 더, 어, 나, 내가 요대, 요셉뿐만 아니라 아들을 하나 더 낳기를 원하노라 라는 의미로 요셉이라는 이름을 지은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참 그 요셉을 낳고 난 다음에 잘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을 씻으셨다라고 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부끄러웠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명의 아들을 낳고 나서 옳다, 이제 나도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요셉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에게 더 아들을 달라라는 그런 의미로 이제 아들 이름을 그런 의미를 줬다는 거죠. 자, 어, 그러다가 결국 어, 두 번째 아들을 낳죠. 라헬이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라헬은 동생 베냐민을 낳다가 그만 어, 숨을 거두게 되죠. 안타까운 일이죠. 어, 요셉도 사실은 어린 나이였는데 그 참 베냐민을 낳은 베냐민은 어, 엄마 얼굴도 못 본 채 그냥 이제 자라게 되죠. 그러니 얼마나 <laughs> 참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아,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제 이 요셉이 태어날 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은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요셉을 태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라헬을 생각했다라는 이 생각했다라는 말에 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라헬이라고 하는 한 여자만을 생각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라헬이 아이를 못 낳아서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여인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고 불쌍하게 생각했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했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에 보내어서 그곳에서 큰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까지도 생각하셔서 그때 비로소 요셉을 주셨다라는 말씀으로 해석해도 전혀 무관합니다. 그것이 아마 맞을 겁니다, 분명히. 그냥 한 분의 한 여자의 고통, 한 여자의 괴로움, 한 여자의 부끄러움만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앞으로 야곱의 가족을 애굽으로 이끌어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렇게 만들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셔서 비로 드디어 이제 요셉이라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위대한 인물을 라헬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사실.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개인의 소원을 들어주시지만은요, 언제나 나 개인의 소원을 들어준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런, 그런 경우가 대부분 없습니다. 나의 간절한 소원을 통하여 또 다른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복으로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심과 동시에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소원을 통해서 다른 것까지도 이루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다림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당장에 좀 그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wait, 좀 기다려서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루시길 원하는 거예요. 만약에 라헬한테 미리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냥 상상하는 겁니다. 라헬이 보통 여자입니까? 그냥 막 그냥 언니를 시기하다 못해서 막 언니 그 큰아들 장자 르우벤이 가져온 합환채까지도 막 뺏었고 막 그냥 어떻게든지 간에 <laughs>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요. 보통 여자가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의 <laughs> 아내 사라도 이거 보통 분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 여종 하갈한테 하는 거 보세요. 아, 이거 보통. 그 다음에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 보세요. 리브가도 여장부입니다. 여장부. <laughs> 여장부의 보통 여자분이 아니세요. 예? 자기가 어? 그 머나먼 그 이제 어? 그 땅에 하란 땅에 있었잖아요. 오라버니 라반, 어? 같이 살다가 이제 어? 그 머나먼 길을 쫓아서 <laughs> 호렬단신 와가지고 어? 이삭을 만나서 결혼하지 않습니까? 또 보세요. 아, 자기 아들 야곱을 특히 사랑해서 야곱을 위해서 막 자기 남편도 막 속이잖아요. 아, 이게 보통 분이 아니라고요.
근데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야곱도 물론 레아, 언니 레아도 아내였지만 야곱이 사랑하는, 진짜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는 라헬이었거든요. 근데 라헬도 보통 여자분이 아니세요. 아무튼 이상하게 이게 참 <laughs> 더 이상 얘기하면 이상하게 되니까 아무튼 <laughs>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이렇게 품게 하시고 이루게 하시는 남자분들의 아내들도 보통 분들이 아니다. 여기로 마치죠. <laughs> 이런 걸로 요 정도만 하죠. 어쨌든 근데 라헬이 이제 만약에 그 전에 막 아이를 낳고 했다면 아마 집안 싸움이 심각했을 겁니다. 심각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차근차근 지금 이제 이 그 두 명의 아내 야곱과 두 명의 아내 레아와 라헬 그리고 그의 여종들 빌하와 실바를 통해서 열두 지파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대로 차근차근 이루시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아껴두었던 라헬을 통해서 요셉을 태어나게 하시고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서 총리 대신으로 만들어서 다 야곱의 가족을 불러서 그곳에서 이스라엘하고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는 거예요. 야, 이게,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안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기도가 위대, 위대한 거예요. 근데 보통 보면은요, 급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다리라고 하는 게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에 원해서 당장에 들어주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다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다라는 그런 의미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때를 이제 생각하셔서 드디어 아 이제 때가 되어서 라헬을 생각하면서 요셉이라는 인물을 허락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야곱이 라헬에게서 막내 아들 요셉을 얻은 후 결심을 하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삼십 장 이십오 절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아, 이제 외삼촌한테, 라반한테 이제 요청을 합니다. 외삼촌, 저 이제 아, 고향 땅으로 좀 보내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제 내가 이곳에서 얻은 처자들하고 아, 또 이렇게 재산 조금 가진 거 하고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성경 보면은요, 라반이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야, 내가 너 때문에 지금 하나님 복을 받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거부가 됐는데 우리 나랑 같이 여기서 그냥 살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 라, 야곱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외삼촌은 많은 복을 받았는데 나도 그거 압니다. 근데 나도 이제 내 집을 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내 가문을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는 거 않겠습니까? 예, 라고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아, 야, 이제 외삼촌 라반, 라반이 이제 야곱에게 말합니다. 육 번의 질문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품삯을 요구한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라반이 이제 그 이제 아무래도 이제 또 뭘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 외삼촌 라반도요, 참 그 아주 별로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 제일 먼저 야곱을 뭘로 속입니까? 라헬 딸을 준다고, 딸 라헬을 준다고 약속을 딱 해놓고 누구를 줍니까? 레아를 먼저 에, 탁 야곱을 속이, 술을 잔뜩 먹여놓고 야곱을 속이잖아요. 그래서 먼저 시집 보내고 일주일 뒤에 레아를, 라헬을 주면서 또 칠 년 동안 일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십사 년을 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속였고요. 그 다음에 총 야곱이 이십 년을 일을 했는데 이십 년 동안 열 번, 아, 외삼촌 라반이 야곱에게 품삯을 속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야곱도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였을 만큼 자기도 무지하게 당한 거예요. 당한 거예요. 하지만 자기가 그렇게 열 번을 속아 넘으면서 야곱도 많이 깨달았겠죠. 왜 안 깨달았겠습니까, 여러분? 이십 년의 시간을 흐르면서 아마 야곱도 나름대로 회개도 했을 겁니다. 아, 라, 외삼촌 라반에게 속고 또 속고 또 속고 또 속아서 여기까지 오게 됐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하는 야곱. 야곱은 속으면서 그 속은 자기도 속였지만 자기도 속는 인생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깨닫고 아마 변화하는 그런 성숙한 그런 시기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결국 이제 마지막으로 야곱이 외삼촌한테 요구한 건 겁니다. 외삼촌 보니까 외삼촌 양떼들 가운데 이 얼룩달룩 아롱질 그런 무늬 있는 거하고 검은 양, 검은 점 있는 건 다 제게 주십시오. 그리고 나, 나, 저는 그거 이제 그거만 족족합니다. 그러니까 라반이 이렇게 보니까 뭐 별거 없는 거예요. 조금밖에 없는 것 같고 뭐 그거 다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유 알겠다고 하니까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야곱이 또 꾀를 쓰는 거예요. 아무튼 야곱은 보통이 아닙니다.
어? 버드나무, 살구나무, 뭐 또 신풍나무라고 해가지고 껍질을 벗겨가지고 무늬를 넣어가지고 양떼들이 모여서 물 마시는데 이렇게 싹 두, 두는 거예요. 그래서 양떼들이 그걸 보면서 <laughs> 물을 마시고 새끼를 낳으면 새끼를 낳는 족족마다 다 아롱지고 검은 점이 있고 검은 양이 나는 거예요. 이야, 세상에. 그래서 금방 어떻게 됐어요? 삼십 장 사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이거 삼십 장 사십일, 사십삼 절입니다. 이에 그 사람이 야곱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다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참 야곱이 대단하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거 웃기는 얘기입니다. 아니, 멀쩡한 양떼들이 그 야곱이 그 나무까지 벗겨가지고 무늬 그가지고 그거 보고 나서 새끼를 갖다가 응? 얼룩달룩 한 거를 <laughs> 남습니까? <laughs> 그게 아니죠. 이게 똑같은 거예요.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장자의 에서의 장자권을 살 수 있는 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그렇게 받은 거예요. 그만큼 자기가 장자에 관한, 장자에 관한 그 축복에 관한 그만 간절한 열망이 있었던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단지 자기가 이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laughs> 웃기는 얘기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도 아신 거거든요. 열 번이나 속았으니 하나님도 이제 됐다라고 생각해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야곱이 원하는 대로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거부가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어, 물론 <laughs> 야곱이 근데 그 어떻게 보면 그게 꾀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열정이거든요. 열정. 저는 야곱이 참 그런 모습을 좋아해요. 어쨌든 간에 자기가 한 것을 목적을 하면은요, 그만큼 그거를 얻으려고 하는 열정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아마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못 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야 사는 것이고요. 그거 무슨 뭐 나무까지 벗겨가지고 무늬 그거 보여줬다고 해서 양들이 알록달록 한 거 낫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낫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치고요. 여러분 아무쪼록 사실은 뭐 수요 성경 공부 뭐 그렇게 많이 몇 분만 몇 뭐 이렇게 많이 참석 안 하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말씀 또 이렇게 함께 은혜 받고요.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말씀 읽으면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